P5 짧은 코딩입니다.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이크 입력 신호의 주파수 스펙트럼을 방사형 형태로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HSB 컬러 모드를 사용해서 컬러 형태로 스펙트럼을 표시합니다. 코드 분석해 보겠습니다. Setup에서 마이크 객체를 생성하고 실행 시 바로 마이크 입력을 시작합니다. 그 다음 FFT 객체도 생성을 하고요. FFT 객체의 입력 소스를 마이크 객체로 설정을 합니다. 그 다음 HSB 컬러 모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draw에서 보시면 stroke 함수에 HSB 컬러 모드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자, draw의 코드는 이전 예제 코드 동일합니다. 설명과 코드 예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실행 결과를 보시면 고주파 영역의 진폭이 거의 없습니다. 해서 주파수 스펙트럼 대역을 절반으로 줄이겠습니다. 즉, 기본값은 1024인데 절반으로 줄여서 512까지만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재실행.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진폭값이 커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음성 신호의 스펙트럼에서 에너지는 저주파 영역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